우리말에 꽁 잡는 게 매라는 말이 있습니다. 결과만 좋으면 과정이야 어떻든 상관이 없다는 말이죠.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아무리 과정이 좋아도 결과가 나쁘면 그 과정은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날은 경쟁 사회입니다. 결과로 평가하고 결과로 인정을 받습니다. 과정보다 결과에 집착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오늘날 교육 현장도 이와 비슷합니다. 빨리 성적을 올려주는 학원이 있으면 곧바로 옮깁니다. 며칠 전에 저는 수학 성적을 빨리 올려주는 학원에 대해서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학원의 교육 방식이 매우 특이합니다. 초등학교 수학부터 다시 가르친다는 거예요. 고등학생인데 초등학교 때 수학을 다시 밟아가면서 수학을 다시 가르친다는 거예요. 수학의 기초과정을 다시 가르치는 것이죠. 기초과정을 제대로 이해한 학생들은요, 의외로 성적이 빠르게 향상되었다고 말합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과 중심의 사고에는 은밀한 비밀이 숨겨 있다는 거예요. 결과만 낼 수 있다면 과정이 허술해도 과정이 편법이라도 상관없다라고 하는 사고방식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태도가 바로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우리의 삶을 위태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짧게 보면 결과이지만 인생을 길게 보면 인생은 바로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결과 위주로 살게 되잖아요. 인생을 기술과 요령으로 살게 됩니다. 인생을 기술과 요령으로 사는 사람이 타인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겠어요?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반대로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며 과정을 충실히 살아가는 사람은요, 과정에서 다양한 경험과 이해를 얻게 되고요, 그 과정 속에서 성숙한 인간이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결과물을 보면서 인생을 평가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여러분, 걔네들 잘 살잖아 라고 할 때 그 잘 산다라고 하는 게 어떤 기준이에요?
그 아이 집안이 좋잖아 라고 할 때 어떤 기준으로 하는 말입니까? 사회적인 지위나 재산의 결과물로 인생을 평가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결과물은요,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 작은 일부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결과를 삶의 전부로 여기게 되잖아요. 결과를 이루지 못하면 당연히 공허하고요. 결과를 이루어도 공허합니다. 결과가 전부라고 여겼는데 결과를 이루고 나니까 또 뭘 해야 되지? 라고 하는 그 허무함에 맞닥뜨리게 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요, 결과가 아니라 인생의 과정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구원에 이르는 과정이 무엇인지 몸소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복된 인생을 이루길 원한다면 먼저 점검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복된 인생에 합당한 올바른 과정을 밟고 있는지 돌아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결과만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어떤 태도로 인생을 살아가는지, 어떤 태도로 신앙생활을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과정을 밟아가면서 성숙한 인생을 이루고 인생의 복된 열매를 맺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배경은 이런 거예요. 북이스라엘은 이미 BC 722년에 앗수르에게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도 BC 587년 바벨론에게 멸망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부터 늘 위기를 겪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함에도 이러한 일들은 계속해서 반복됐어요. 이러한 불신앙은 계속해서 되풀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더는 구원하지 않으시겠다고 결심하고 이들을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 대한 유다의 반응이 매우 놀랍습니다. 그게 10절 말씀이거든요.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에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유다 백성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마치 부모가 사고를 칠 때마다 맨날 해결해 주셨었는데 어느 날 사고를 쳤는데 부모가 나타나지 않아요.
나타나지 않는 부모에게 원망하는 자녀의 모습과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식인 거죠. 이런 위기 상황에서 도와주지 않으실 거면서 나를 왜 낳았냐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좀 황당하죠. 우리의 모습도 비슷합니다. 고난을 겪게 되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면서 구원해 주셨던 것은 까맣게 잊어버리고요. 지금 처해 있는 현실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탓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현실을 원망하기 전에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과정을 밟고 있는지 성찰하는 것입니다. 본인은 아무런 과정도 밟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좋은 결과를 주시기만을 바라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9절 말씀을 보시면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진흙이요, 토기장이에게 왜 이렇게 능력이 없냐고 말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게 이치에 맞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진흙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 만드신 토기장이시잖아요. 근데 진흙 주제에 자신을 만든 자가 능력이 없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과 유다가 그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왜 이방인에게 굴욕을 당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탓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상황을 만드셨는지 그건 아무런 관심이 없고요. 이 상황만 불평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이와 비슷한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왜 이런 상황을 겪어야 합니까? 왜 하나님은 제 인생에만 유독 이렇게 무능하시고 인색하십니까? 다른 사람들의 인생의 결과물을 보면 너무나 대단한데 그만큼은 아닐지라도 난 왜 이렇게 빈궁하고 초라한 인생을 살아야 합니까? 이런 마음을 문득문득 가질 때가 있죠. 이사야는 아무리 결과가 안 좋아도 현실이 나쁘다고 해도 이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여러분을 향해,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 앞날을 위해 계획을 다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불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백성에게 새로워질 수 있는 과정을 주신 거예요. 패망의 과정을 주지 않으면 절대로 바뀔 백성이 아니에요. 고통스러운 과정을 겪지 않으면 절대로 새로운 삶을 시도할 백성이 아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뭐가 마음이 편하셨겠어요? 자신의 백성들이 고통을 겪는 걸 뭘 즐거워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고통 가운데 두게 하신 것은요, 그들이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게 하기 위해서 과정을 주신 것이고요, 그들이 각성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근데 그 생각은 하지 않고 현실과 하나님만 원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새로워질 수 있는 과정을 주지 않으시고 각성할 기회를 주지 않으셨다면 백성들은 변화되는 과정을 절대로 밟지 않고 결과주의 신앙에 머물러 살게 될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실 거야. 과정이 없는 결과주의 신앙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예를 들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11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여러분, 우리는 근심과 걱정이 생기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 앞날의 결과에 대해 주목하게 됩니다. 우리가 위기와 어려움을 겪으면 이 과정을 통해서 나는 무엇을 이루어야 하지, 이런 거 생각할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내가 지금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 앞으로 내가 어떤 상황에 놓이지, 그 결과만 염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그 상황 속에서 기도하죠. 이렇게 기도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결과가 있어요. 과정은 관심이 없고요. 내가 원하는 결과가 있고 이 결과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 결과를 이루어 주시라고 기도합니다. 자신의 상태를 자기가 진단하고 자기 관점으로 자기 환경, 현실을 진단하고 답을 정한 후에 하나님께 그 답을 내놓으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에게 내 뜻을 이루라고 명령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 내용을 이사야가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지금 하는 짓이 하나님에게 명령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이죠. 과정이 없는 그 명령만 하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삶 가운데 임할 수 있겠습니까?
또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가 있어요. 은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깊은 내면 속의 깨달음을 붙잡게 될 때가 있어요. 아, 이거구나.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고 은혜 받았으니까 내 인생 속에 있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이 이제 저절로 해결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갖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 또한 과정이 없이 결과만을 얻으려는 신앙의 태도라고 하는 것이죠. 철학자 슬라보예 지젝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혁명 그 다음 날이 중요하다. 사람이 잘못을 깨닫고 각성해도요, 깨달은 것을 사는 과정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과정에는 관심이 없고 미래의 결과에만 관심을 두는 신앙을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우상신앙입니다. 이스라엘은 늘 강대국들이 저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궁금했어요. 바벨론 사람들을 유심히 보니까요, 그들의 이 파워와 지식과 이 능력이 바로 마르둑 신을 숭배하는 것에서 나온다고 생각했어요. 마르둑을 숭배하면 과정 없이 저절로 결과가 이루어진다고 여긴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대할 때 바벨론 사람들이 마르둑을 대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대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나중에는 마르둑을 그냥 숭배했습니다. 이러니 어떻게 하나님이 가만 놔둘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을 우상 숭배하는 것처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마르둑도 모르고 바알도 몰라. 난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수님만을 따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신앙의 형태는 우상 숭배랑 똑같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이름만 하나님일 뿐이에요. 그러면 신앙의 능력은 절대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우상 숭배 신앙에서 치유와 회복은 일어나지 않아요. 변화되지 않습니다. 과정이 없이 하나님에게 결과만을 기대할 때 바로 우상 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내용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 하나님에게 자신이 원하는 결과만 외치지, 하나님, 지금 이 위기의 상황에서, 이 절박한 상황에서 내가 어떤 과정을 밟아야 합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지금 허락하신 과정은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말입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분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내가 뭘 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여쭤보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고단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고단하지 않기를 기도하죠. 고단하지 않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내가 어떤 과정을 해야 하는가? 무엇인가 내려놔야지. 계속해서 덧붙이는 인생 속에 고단함이 어떻게 소멸될 수 있겠어? 네 인생 속에 불필요한 무엇인가 내려놔야지. 내려놔야 할 것이 감정이든 잘못된 생각이든 의미 없는 일이든, 그렇지 않고서는 고단한 인생은 지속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적을 원한다고요? 어떤 과정을 밟아야 합니까? 자명하죠. 우리는 어려운 순간, 힘든 순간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과정은 무엇입니까? 물어야 하는 거예요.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답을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여쭙고 실행에 첫 발을 내딛는 과정입니다. 이사야는 과정 없이 결과만을 바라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합니다. 15절 말씀이에요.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특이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왜 뭐가 아쉬워서 스스로 숨어 계실까? 우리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 드러내길 원하는데 왜 하나님은 스스로 숨어 계신다는 말일까? 중요한 깨달음이 숨겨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보이지 않는 과정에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과정이 무엇입니까? 내면이 변화되는 과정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 가만히 있어도 집에 갔더니 다 달라졌어. 직장에 갔더니 갑자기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갑자기 나를 인정하고 승진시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스스로 숨기신다는 말씀 그 자체는요, 보이지 않는 것에서 역사하신다는 건데 우리의 내면이 변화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바뀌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능력을 더하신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것에서 변화될 때 진정한 변화와 열매가 맺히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돌아와 내적인 변화, 성숙의 과정으로 어려움을 성숙하게 이겨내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결과를 위해 기도하기보다 결과에 합당한 과정을 밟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우리의 가정을 충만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과정을 밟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베푸실까요? 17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과정을 생략하고 다시 우상 숭배하는 신앙으로 돌아가 버리면요, 16절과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좀 두려웠던 것이요. 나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있는데 왜 내 인생은 더 나빠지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우상대하듯이 대하면 인생은 아무런 능력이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우상 숭배하면 안 됩니다. 우상 숭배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내가 지금 밟아야 하는 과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유다는요, 이 바벨론 포로기예요. 신앙의 엄청난 진보를 이루게 됩니다. 어찌 무지하고 어리석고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만 있었겠어요. 이때요, 창세기가 만들어져요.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이 엄혹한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분이시고 세상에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깊은 이해와 관계 속에서 새로운 삶, 새로운 신앙의 태도를 정립하는 시기가 바로 이 바벨론 고통의 시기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의미 없는 고통이 아니었던 거예요. 늘 하나님이 언제 해주시나만 기다렸던 과정이 없는 신앙만 살아왔던 백성들이 이 과정 속에서 놀라운 신앙의 깨달음을 얻게 된 거예요. 18절을 보시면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은 세상을 견고하게 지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견고하다라고 하는 쿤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요, 쓰러지지 않는다, 바로 선다, 성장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장하지 않고 있다면, 바로 서지 못하고 있다면, 내가 무엇인가 무너졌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다시 재정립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백성을 쓰러지게 하거나 무너뜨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혼돈하게 창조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혼란스럽게 허무하게 세상을 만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헛헛한 마음이 들 때, 공허한 마음이 들 때, 허무한 마음이 들 때, 그리고 자기 연민에 빠질 때, 자기가 너무 불쌍하게 여겨질 때, 이거 문제 있는 거예요. 타인을 불쌍하게 여기는 건 예수님의 마음이지만 자신을 불쌍하게 여기는 것은요, 혼란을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할지 몰라서 인생에 혼란을 느낀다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서 지금 이탈되어 있음을 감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막상 우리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기보다는 하나님 빨리 살려주세요 라고 하는 과정이 없는 그 결과를 기대하거나 기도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신앙을 가진 우리에게 이사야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게 19절이에요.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이스라엘이라고 말하다가 갑자기 하나님이 왜 야곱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변화되기 전에 이름이 무엇입니까? 야곱이죠. 하나님, 저 부자 되고 싶어요. 돈 벌게 해주세요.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게 해주세요. 힘 얻게 해주세요. 세상의 결과만을 지향하며 살았던 사람의 이름이 야곱이었고요. 그 인생의 공허함과 헛헛함을 느끼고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고 그 삶을 시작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이 이스라엘이죠. 근데 여태까지 앞부분에서 이스라엘 얘기하다 야곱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가 그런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가진 족속인데 너희들 지금 하는 모습은 야곱의 자손처럼 살고 있어. 변화되기 이전의 모습으로 결과 지상주의로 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고 우리가 새로운 삶을 바란다면 우린 이스라엘과 같은 복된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며 인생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의 삶이 늘 정돈이 되어 있고 평안하고 또 여유롭고 충만하고 조급하지 않고 늘 즐거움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혼란스럽고 절망스럽고 낙심스러운 상황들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런 일이 있지 않다 하더라도요, 막연히 인생의 미래를 생각해보면 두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이 되면은요, 하나님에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라고 절대로 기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순간 우상숭배로 바뀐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 하나님을 믿으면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혼란스럽지 않아야 마땅한데, 하나님, 저는 지금 혼란을 느끼고 있고 낙심했고 쓰러진 것 같은 그런 삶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교회가 밟아가야 하는 과정이 무엇입니까? 그 과정을 깨닫게 하시고 그 과정을 오늘 이 순간부터 밟아가게 하옵소서. 그 기도를 하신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거예요. 그리고 응답하시면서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 능력과 지혜와 그 힘이 나에게 없다면 나의 가족을 통해서든지 나의 이웃을 통해서든지 나의 동료, 나의 친구, 우리의 교우들을 통해서 도움을 주실 거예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승리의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 뜻에서 이탈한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과정을 밟길 원하시는지 기도하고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변화된 삶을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 하루도 허투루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의미가 있어요. 벗어나려고만 하지 마시고 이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이 하나님이 이 과정을 통해 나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밟아가기를 원하시는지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요, 늘 길을 찾고 그 길을 걸어가며 복된 인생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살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지금 내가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내가 밟아가야 하는 과정이 무엇인지 깨닫고 승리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